똑 떼어내면 꽤 두껍죠?
네.
동구가 홍채를 보호하는 막이니까 꽤 두꺼워야 돼요. 그러면, 그러면은 네, 이 각막 뒤에는 뭐가 있을까요?
이게 이거예요?
아, 각막을 덜어내고 나면 이렇게 물기를 빼면 먼저 홍채가 보입니다. 홍채는 그냥 어, 아, 잠시만요. 홍채는 그냥 이렇게, 자, 이게 진짜 굉장히 섬세한 작업입니다. 저는 홍채를 이렇게, 이렇게 여기 보시면요, 홍채가 보이죠?
네.
홍채가 이 갈색 부분인데, 이 갈색 부분을 물기를 다 빼고, 아, 이 검정색 물들이 뭔지 아세요?
네. 뭐예요?
검정색 물들은 눈 안에 있는 그런 물질들인데, 그걸 아까 제가 보호한다고 했죠?
네.
각막과 공막이 보호하는데 이제는 각막과 공막이 없죠? 그러니까 이제는 이렇게 이걸 똑 떼어내주면 됩니다. 자, 여기, 여기 부분을 살짝,
잘 안 떼지나요? 잡아당겨야 되는데 안 떼지는 것 같아요.
네, 여기를 이렇게 열어서, 오! 여기 홍채가 보이네요? 홍채가 보이는데 잘 안 떠집니다. 어? 아, 잡혔는데 방금 전에.
도와드릴까요?
넵. 이 홍채, 홍채, 홍채.
잡, 잘 잡고 있으세요.
넵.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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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정, 수정체가 나오고 있었어요. 수정체를 먼저 보여드릴게요.
네.
수정체와 유리체. 오! 으! 우와, 물컹물컹. 자, 엄청 깨끗하죠? 엄청 깨끗하죠?
네.
어! 이게 바로 유리체인데, 유리체. 이 두 개를 분리하면 이게 유리체고 이게 수정체입니다.
아, 얘가 수정.
수정체는 볼록렌즈와 같아서 글씨 위에 두면 글씨가 이렇게 확대됩니다.
어,
진짜 확대되죠?
어, 진짜 확대되네요.
자, 이게 수정체고 이게 유리체입니다. 으, 물컹물컹.
그럼 아까 그거,
아까 홍채, 홍채가 있었죠? 이 홍채가 이렇게, 이게 이겁니다.
네.
그냥 이렇게 똑 뗄 수 있는데요. 이 홍채는 이렇게 생겼는데, 원래 동그란데요.
네. 찌그러졌네요.
네, 찌그러졌어요.
홍채에 대해서 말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홍채는 이렇게 똑 떼어내면 이렇게 동그란 모양이었는데,
네.
오, 됐다, 됐다, 됐다. 자, 이렇게 줄어들었다 늘어났다 하는 구조예요.
아, 네.
이렇게 눈의 바로 이 부분이죠. 음, 자, 이제 자, 여기 안구가 있죠? 여기 안구를 이렇게 가위로 그 안구를 안구를 살짝 살짝 잘라서 물기를 빼고 쏙 쏙. 어, 이거 많이 잘라야 되겠네요. 이제 안, 이제 안구를, 아, 잠시만요.
뒤집어요.
아, 아니, 저, 저 말은 이 이렇게 여러분 이거 보시면 이게 안구인데요.
네.
안구를 살짝 이렇게 잘라서 여기서 고기 냄새가 나는데 왜 그런지 모르겠네요. 안구를 두 번 잘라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좀 힘들 수도 있는데 손은 해부는 굉장히 힘든 겁니다. 여기 보시면 으, 다, 다 젖었죠? 아, 고기 냄새. 생고기 냄새가 나네요. 자, 여기를 쏙 뒤집어 보면 안구 안쪽을 둘러싼 막이 있습니다.
네.
망막과 맥락막이죠. 여기서 보시면 엄청 까맣죠? 빛의 산란을 방지하기 위한 막이니까 굉장히 깜깜합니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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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여기서는 사람의 눈에선 볼 수 없는 것이 하나 보입니다.
네.
여기 이 반짝반 여,
조금 나, 내려주세요. 안 보여요.
여기 이 반짝반짝거리는 막 보이시죠?
네.
이게 반사판이라는 특이한 부위인데 아까 전에 제가 설명해드렸듯이 야행성 동물에서 자주 발견됩니다.
네.
반사판은 빛을 내부로 모아서 우리가 이렇게 빛을, 빛의 산란을 방지하고 밤에 더 잘 볼 수 있도록 하죠. 야행성 동물에서 자주 발견됩니다.
네.
그리고 여기를 보다 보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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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시신경들이 빠져나가는 곳 맞습니다. 바로 맹점이죠. 이 맹점을 뒤집어 보면 으차, 시신경으로 쭉 이어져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바, 그리고 망, 망막, 망락, 맥락막, 반사판은 말 그대로 막이어서 이렇게 쓱 걷어낼 수도 있죠. 걷어냈죠?
어, 어, 네.
이렇게 쓱 걷어낼 수도 있죠. 자, 자, 여기를 보시면은 아까 전에 설명했듯이 저, 저 하나 말해드릴 게 있습니다.
네.
으, 이 부분, 이 부분이, 이 부분이 뭔지 한번 맞춰보시죠.
어, 그거 아까 유리체요.
맞습니다. 유리체입니다. 유리체? 이건 뭐죠?
수정체요.
수정체와 유리체입니다.
맞아요?
네. 이 두 개를 분리하면 이렇게 생겼는데요. 오. 수, 수정체? 이게 수정체고 이게 유리체입니다.
네.
유리체가 엄청 투명하죠?
네.
우리의 눈도 안은 이렇게 투명하답니다.
아,
마지막으로 이거를 보면은 이 소눈도 제가 한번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네.
이, 이 소눈은 자, 제가 해부하지는 않을 텐데 뒤쪽을 보시면은 이렇게 근육이 붙어 있죠?
네.
이 근육, 이 근육을 이렇게 잘라냅니다. 눈이 터지지 않게 조심해서 잘라요. 그리고 시신경이 있죠?
네.
이 반대편에 바로 맹점이 있겠죠. 자, 그리고 유리체가 투명한 걸 확인할 수 있다는 것은 이거 위에다가 두면 투명하죠?
네.
여러분, 소눈 해부를 하다가 이런 냄새 맡은 적 있나요? 생고기 냄새가 여기서 나는데요.
그래서 박사님 빨리 끝내셨으면 좋겠어요.
이거는 바로 수정체인데 이 수정체가 투명하다는 건 우리 눈도 투명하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네. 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설명해 드릴 거 하나 있습니다.
뭔데요?
이게, 이게 굉장히 중요한 부위라는 거 아시, 알고 있나요?
네.
밤에 잘 볼 수 있도록 해요.
박사님 아까 말씀해 주셨는데 이제 마무리 지어주면 안 돼요? 냄새가 나요.
네, 생고기 냄새요.
네.
자, 그러면은
네. 마치고 난 다음에 벗어주세요. 박사님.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안녕.